자, 루트 이백삼십은요. 루트 이백삼십을 루트 이 점 삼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풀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를 루트에 이 점 삼 곱하기 백, 아, 루트 일로 가야죠. 여기까지 이렇게. 이 점 삼에서 백 하면 얘가 딱 나오잖아. 그죠? 예, 그러면은 얘는 십 루트 이 점 삼이 되고, 루트 이 점 삼을 여기 일 점 오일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십을 곱하면 십오 점 일칠 이렇게 되겠네요. 십오 점 일칠 루트 이 점 삼을 일 점 오일칠로 보는 거니까. 어때요? 괜찮습니까? 자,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루트의 사십칠 점 삼을 자, 천분의 이용해서, 얘를 이용해서 이제 풀어야 되는데, 천분의 사백칠십삼이잖아요. 잘 보세요. 이거 천분의 사백칠십삼입니다. 그죠? 괜찮니? 네, 좋습니다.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게 뭐라고요? 예, 요거, 요거, 요 값이죠. 요 값, 요 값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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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십으로 나눌게요. 그러면 여기 점이 이렇게 들어가고. 괜찮나요? 괜찮죠? 예, 그리고 십으로 나누니까 얘가 이렇게 없어지는. 그리고 루트 백분의 다 쓸까요? 루트 백분의 루트 사십칠 점 삼 이렇게 되고, 얘는 십분의 루트 사십칠 점 삼 이렇게 된다. 그죠? 루트 사십칠 점 삼은 육 점 팔칠칠이니까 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? 영 점, 여기다 써볼까요? 영 점 육팔칠칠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괜찮니? 자, 더 해볼까요? 그러면 칠칠오 팔 일 오 이렇게 되네요. 십오 점 팔오칠칠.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세요. 예. 십오 점 팔육 반올림. 그죠? 정답은 삼 번입니다.